자, 유리함수 그래프가 나와 있어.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삼 플러스 이의 그래프인데 문제가, 그지? 일 사분면에서 함수 에프엑스 그래프 위에 점 P, 뭐 여기 좀 P가 있다고 쳐, 이렇게. 이렇게. 가 있을 때 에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비 마이너스 이의 최소값인데 얘가 에프엑스 위의 점이니까 A 대입한 게 B가 나온다는 뜻이지. 즉 여기다 A 대입한 게 에이 마이너스 삼분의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삼 플러스 이가 B가 나온다는 뜻이지. 어, 그럼 이항하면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삼은 비 마이너스 이인 거지. 어, 그럼 얘를 에이 마이너스 일, 자, 비 마이너스 이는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삼이야. A가 여기 있으면 일보다 크네? 양수지? 더한 거에 최소값 구하래. 둘 다 양수일 때 더한 거 최소값 딱 떠오르는 거 뭐? 어, 산술기하, 그지? 두 놈 더한 건 둘이 곱한 거에 루트 두 배보다는 크거나 같다고 했지. 째끼고 어, 다 본 건 뭐 이 루트 삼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최소값은 얼마야? 그래, 그냥 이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. 그지? 응.